LG전자에서 새로운 블루투스 이어폰인 LG xboom Buds를 선보였습니다. 기존에 톤프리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던 것과 달리 이번에는 엑스붐에 포함시켜 확장되었는데요. 해당 제품은 블랙 아이드 피스의 리더이자 그래미 수상자인 윌 아이엠과 협업으로 기획된 제품입니다. 먼저 제품의 구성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작은 패키지 내에 여러 구성이 들어가 있는데요. 박스를 열면 바로 보이는 설명서와 보증서가 있으며 엑스붐 버즈와 실리콘 ear gel 2쌍, ear hook 1쌍, 충전 케이블 1개가 들어있습니다. 제품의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로 출시되었는데요. 해당 제품은 화이트라고 지칭하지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완전한 흰색은 아니며 살짝 회색 톤이 섞여 있습니다. 여기에 무광이 적용되어 좀 더 부드럽고 깔끔한 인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열면 보이는 cradle 내부의 회색과 맞물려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LG 엑스붐 버즈의 전반적인 크기가 작은 편인데요. Cradle의 경우 63, 32.8, 31.2mm이며 버즈를 포함하여 48g입니다. Earbud 역시 cradle과 컬러가 동일하며 마찬가지로 20.8, 25.3, 23.9mm로 작고 5.3g으로 가벼웠습니다. 부피가 작기 때문에 성인 남성 기준으로는 귀에 쏙 들어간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어지간한 이어폰 착용 시 잘 안 빠지는 분들의 경우 안정적인 착용감과 생각보다 하우징 부분이 덜 튀어나와서 착용 시 부담이 없었습니다. 여성분들의 경우 사용하는 이어폰 본체 크기가 커서 불안정한 착용감을 많이 경험하셨을 텐데요. LG 엑스붐 버즈는 wingtip 디자인이 날개처럼 되어 있어 귓바퀴를 지지하면서 earbud가 잘 빠지지 않아 더 권해볼 만합니다. Earbud는 IPX4 방수 등급을 갖추고 있어서 운동이나 습도가 높은 날에 사용하기 좋았습니다. 조작의 경우 기본적으로 터치 컨트롤을 통해 진행되는데요. 한 번에서 세 번까지 터치 및 길게 눌러 주변 소리 듣기와 노이즈 캔슬링 동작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기억해야 할 특징은 다이나믹 드라이버의 신소재인 그래핀이 사용되었습니다. 엑스붐 버즈는 그래핀 코팅 진동판을 사용하여 원음의 떨림을 선명하게 표현하면서 불필요한 잡음을 잡아줄 수 있도록 고안되었습니다. 청음 시의 전반적인 밸런스가 잘 잡힌 느낌이 들었는데요. 기존에 저음이 강조된 제품을 사용했다라면 조금 밋밋할 수도 있으나 기본적으로 일정 부분 저음이 강조되어 있는 듯합니다. 제 개인적인 취향을 조금 더하면 중고음역을 살려주는 EQ를 적용하면 좋았는데요. LG xboom Buds 전용 앱에서 EQ를 설정하면 자신의 취향에 맞춰 들을 수 있습니다. 앱에서 지원하는 기본 효과 설정은 4가지이며 사용자 커스텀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저음역, 중음역, 고음역 설정 가능합니다. 무선 연결 시 블루투스 5.4를 지원하며 오디오 코덱은 SBC, AAC, LC3를 지원합니다. 기본적인 연결은 여타의 블루투스 이어폰과 동일하게 디바이스와 쉽게 연결할 수 있으며 연결 이후 앱을 설치한 다음 앱을 활성화하면 자동으로 페어링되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청음 환경에 도움이 되었던 엑스붐 버즈의 기능 중에는 노이즈 cancelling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만족감이 높았습니다. 주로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면서 많이 듣고 있는데요. 열차가 이동할 때 발생되는 반복되는 소음을 비롯해 저음역대에 있는 여러 소음들은 확실하게 잡아줍니다. 이외의 일부 소음 역시 대체로 잘 잡아주는 편입니다. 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음악이나 기타 콘텐츠 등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꽤나 만족할 만한 경험을 느끼실 듯 합니다. 노이즈 캔슬링 관련 LG 내부 테스트에 근거한 측정 지표는 마이너스 35데시벨이라고 하는데요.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노이즈 cancelling이 괜찮다 하는 타사 브랜드 제품과 비교해서도 크게 손색 없었습니다. 이 같은 제품군들이 20에서 30만원임대를 봤을 때 LG 엑스붐 버즈는 10만원 중반대의 가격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또한 앱에서 노이즈 cancelling을 최적화할 수 있도록 설정을 제공하는데요. 앱 내 기타 설정에 노이즈 캔슬링 최적화에 들어가서 착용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소음이 있는 장소에서 해야 하는데 해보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추가로 주변 소리 듣기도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노이즈 cancelling만 제공하는 블루투스 이어폰 대비 더 활용도가 높았는데요. 운동을 할 때나 주변이 복잡하고 주위를 살펴야 하는 길 등에서 사용하면 좋았습니다. 주로 지하철에서 다음 역을 들을 때나 이어폰을 끼고 있는 상태에서도 이를 통해 대화가 가능했습니다. 이외에 사용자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여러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인상적이었던 몇 가지를 고르면 내 무선 earbud 찾기, multi-point와 multi pairing인데요. Multi pairing의 경우 동시에 두 개 device를 연결하고 최대 연결 5개까지 표시 및 연결 전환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내 무선 earbud 찾기 기능은 왼쪽과 오른쪽 개별적으로 알림음을 재생해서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재생 버튼을 눌러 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 간단히 들어보겠습니다. 이외에 xboom Buds 랩이라는 탭에서 게임 모드와 프로파일, 속삭이면서 말하기, 바람소리 감지 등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게임 모드는 사운드 지연을 최소화하는데요. 개인적으로 크게 체감은 안 되는 듯 했습니다. 생각보다 다양한 편의까지 신경 쓴 게 유사 제품들보다 더 사용자 편의를 신경 썼던 제품입니다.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10시간, cradle 충전을 포함하면 약 30시간가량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 노이즈 cancelling을 켜고 사용했을 때 배터리는 사용 방식에 따라 상이하겠지만 약 35분에 7% 정도 소모되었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을 사용하고 바람소리 감지를 안 켰을 때의 기준이었는데요. 배터리 완충 시 7시간가량 사용할 만하기에 배터리 사용성도 괜찮았습니다. 여담이지만 5분 충전 시 1시간 사용이 가능한 고속 충전도 지원합니다.
이렇듯 LG xboom Buds는 실질적인 청음 환경과 다양한 편의 기능들로 인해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준 블루투스 이어폰인데요. 다만 무선 충전 기능이 빠진 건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10만원 중반의 가격대에서 사용 경험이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블루투스 이어폰을 찾는 분들이라면 선택지 중 하나로 권해드립니다.